안녕하십니까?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드시죠? 우리 제주특별자치도는 정시퇴근제, 양육지원, 유연근무제 등을 통해서 제주도의 가족, 이웃, 일터 모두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직장 문화 조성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두가 힘든 시기를 함께 극복하고 다시 일상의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건강한 제주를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주여성가족연구원장 민무숙입니다. 우리 모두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죠. 하지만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으면 분명 어떠한 어려움도 잘 이겨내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일과 삶이 건강하고 균형 있게 되도록 저희 제주여성가족연구원 제주가족친화지원센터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제주 지역 기업들의 일생활균형 직장문화 실천으로 직장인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. 이 캠페인은 제주특별자치도, 제주여성가족연구원, 제주가족친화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.